안녕하세요, DJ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SF 서유기 스타징가 별나라 손오공의 주인공 손오공과 그가 탑승하는 스타크로, 저팔계와 그가 탑승하는 스타부도의 액션 토이즈 피규어를 소개해드렸었는데요. 오늘은 드디어 삼총사의 마지막인 사오정과 그가 탑승하는 스타카파의 액션 토이즈 피규어를 소개해드리게 되었습니다. 제가 재작년에 이 3종 세트를 주문했는데요. 밀리고 밀려서 드디어 <laughs> 3종을 전부 다 받아보게 되었습니다. 박스의 크기를 신용카드와 비교하면 이렇습니다. 앞서 발매되었던 손오공과 저팔계와 박스의 크기와 디자인이 완전히 동일합니다. 이름이 사조고로 표기가 되어 있잖아요. 사오정이 일본어로 발음이 사고조가 됩니다. 그러니까 그 고조를 조고로 바꾼 거에 불과합니다. 원작을 읽어보면 서유기에서 이렇게 물에서 나온 인물이잖아요. 그래서 별나라 손오공의 사오정도 파란색 디자인이고요. 그리고 그가 탑승하는 스타카파도 역시나 파란색 위주의 디자인입니다. 일본에서 카파 같은 경우는 물에 사는 요괴인데요. 사오정이 탑승하는 메카닉 이름을 스타카파로 지은 것도 연관이 있는 것 같습니다. 손오공은 열혈 캐릭터고 정의감이 좀 지나치게 강해서 흥분하고 감정이 앞서고 다혈질이고 이런 게 있고, 저팔계가 원래 이제 돼지 모티브니까 개그 캐릭터였다면 사오정 같은 경우는 물이라는 것도 차가운 이미지가 있잖아요. 그래서 사오정이 굉장히 냉정하고 침착한 인물이었습니다. 피규어에는 루즈로 포함되어 있진 않은데요. 탁상형 컴퓨터, 지금 보면 그냥 계산기죠. 항상 그걸 들고 다녔었고요. 또 물에서 쓴 작살총 보유를 했었습니다. 원래 이름은 텔레포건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장발에 장신에 쿨 가이에 날씬하고 그랬기 때문에 요즘에 굉장히 인기가 많을 법한 시대를 앞서간 캐릭터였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뒷면을 보면은 periscope 모드로 이 스타카파가 알려주고 있습니다. 변형할 수 있다는 사실을요. 스타카파 바깥에 사오정이 나와서 무력 시위하고 있는 것 같은 모습이죠. 손오공과 저팔계도 이게 모두 가능했었으니까요. 물론 당연히 안쪽에 태울 수 있는데 이건 이제 별도의 피규어로 재현이 되어 있지요. 그리고 베이스가 있고요. 과거의 초합금처럼 이 스티로폼에 수납이 된 피규어가 나옵니다.
일단 설명서가 나오고요. 사오정의 가동 범위, 손 교체, 텔레포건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손에 쥐는 방법을, 사오정 피규어를 스타카파에 탑승하는 방법, 페리스코프 모드로 변형하는 방법 소개하고 있습니다. 나름 좀 복잡하네요. 스탠드에 설치하는 방법까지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먼저 나왔었던 손오공이나 저팔계에 비해서 설명서가 조금 더 자세해진 것 같아요. 스티로폼을 개봉하겠습니다. 종이 커버 역시 사오정을 상징하는 하늘색 위주로 되어 있습니다. 종이 커버에 사오정 피규어, 그 다음에 텔레포건, 스타카파가 들어있음을 보여주고 있고요. 커버를 벗기면은 일단 사오정 피규어가 먼저 나오는데요. 기본 손 외에 교체할 수 있는 손이 두 종류가 있다는 게 특이합니다. 그러니까 총 손이 세 종류가 있네요. 앞에 발매되었던 손오공과 저팔계 같은 경우는 기본 손 외에 교체용 손이 한 종류밖에 없었거든요. 다 합쳐 두 종류였는데 사오정은 세 종류입니다. 이쪽이 텔레포건이고요. 사오정 피규어는 다시 한번 비닐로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스타카파 같은 경우는 합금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데요. 사오정, 그러니까 캐릭터 피규어에는 합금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냥 순수한 플라스틱 피규어입니다. 신용카드와 비교하면 이 정도입니다. 삼총사 중에 이제 제일 키가 큰 사오정입니다. 텔레포건, 작살총 같은 경우는 가동 부위가 없습니다. 만질 때 조심해야 되겠네요. 텔레포건이 너무 가늘어서 휘어지거나 부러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신경 좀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시리즈는 액션 피규어 외에 탑승용 피규어가 하나 별도로 있는 게 특색이죠. 바깥에 나와서 폼 잡는 저 액션 피규어가 있고요. 탑승용 피규어가 굉장히 작은 사이즈로 따로 있습니다. 두 개의 사이즈를 비교해보면 어우, 사이즈 차이가 정말 크게 나네요. 세 개의 피규어 중에서 액션 피규어하고 탑승용 피규어의 크기 차이가 가장 많이 나는 게 사오정이 아닌가 싶습니다. 실질적인 주인공인 스타카파인데요. 스타크로나 스타부도가 좀 납작한 형태였다면 스타카파 같은 경우는 굉장히 둥근 형태이기 때문에요. 오, 굉장히 느낌이 많이 다릅니다. 그쵸? 딱 보기에도 가장 무거운 게 아닌가 싶은 생각도 들고요. 스타크로나 스타부도에 비해서 20세기의 느낌이 많이 나죠? 21세기의 그 스타일에 비해서 디자인 자체가요. 이 시대의 그 느낌이 참 많이 남아있어서 뿌듯합니다. 이걸 또 보면은요. 요게 이제 그 비닐에 쌓여있는 게 캐노피 부품입니다. 안쪽에 사오정을 탑승을 시키게 되어 있습니다. 스타카파의 비행형 재현을 위해서는요, 앞쪽에 이 레이더 부품을 끼워줘야 합니다.
요게 이제 별도 부품화 되어 있는 건 뭐 파손 방지도 있지만요, 페리스코프 모드로 변형할 때는 카파 미사일로 교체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비닐에서 캐노피를 꺼내서 끼워 주겠습니다. 잠수함과 같은 느낌도 약간 있어요. 잠수함과 비행기를 합친 것 같은 느낌. 상단 부품을 끼워 주어야 합니다. 네, 스타카파의 비행 모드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사오정의 탑승용 피규어를 탑승시키기 위해서는요, 이 뒤에 레버가 있거든요. 이 레버를 통해서 의자를 앞쪽으로 당겨줘야 됩니다. 일단 이 의자는 안쪽으로 들어갈 수도 있고요. 다시 눌러주면 탕 소리를 내면서 의자가 앞으로 튀어나옵니다. 의자를 약간 뒤쪽으로 밀어서 사오정을 탑승을 시켰습니다. 이렇게 씌우면은 완성입니다. 앞에 먼저 발매된 스타크로나 스타부도에 비해서 좀 만지기가 되게 까다롭네요. 스타카파의 비행 모드를 페리스코프 모드로 변형하기 위해서는요, 캐노피를 열고요, 사오정을 뒤쪽으로 이렇게 밀어줍니다. 이 기수 부분을 빼내어서요, 여기에 잠망경 부품이 있거든요. 돌려서 꺼내줍니다. 다시 이거를 끼워주고요. 드러난 잠망경의 그 손잡이 부분이 이쪽에 있거든요. 이 잠망경 손잡이 부분에 사오정의 양팔을 들어 올려서 이렇게 잡는 포즈를 취해주면 됩니다. 캐노피를 다시 씌워야 되겠죠? 사실은 안쪽에 좀 깊숙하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요, 사오정은 잘 안 보이긴 해요. 그냥 해줘도 그만 안 해줘도 그만인 느낌도 약간 있습니다. 레이더를 뽑아서요. 이게 굉장히 뻑뻑하게 박혀 있는데요. 이 앞부분, 깔때기처럼 생긴 이 레이더 앞부분을 잡아서 좀 힘을 줘서 뽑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외에 다른 방법을 쓰면 그냥 부러져 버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이제 미사일을 꽂아줍니다. 요렇게 날개를 접어주면 페리스코프 모드입니다. 케이스의 반대쪽에는요, 손오공과 저팔계와 마찬가지로 스탠드 부품이 있습니다. 바닥 부품과 스타카파를 연결시켜주는 부품이고요. 원형의 이 판대기가 퀸코스모스호의 격납고를 재현한 부품입니다. 4개의 핀을 원하는 곳에 꽂으면 되지요. 예, 이렇게 되어 있고요. 스탠드 접합 핀 같은 경우는 그래서 스타카파 이렇게 끼워주면 됩니다.
이거를 이대로 스탠드에 끼우면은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 시리즈의 시그니처인 액션 피규어가 우주선 바깥에 나와서 폼 잡는 거는요, 사오정의 발바닥에 이렇게 자석이 노출되어 있잖아요. 의자의 바닥 부분, 엉덩이가 닿는 부분이 자석으로 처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자석을 대서 나오도록 하면 됩니다. 턴테이블로 보여드릴 때 멋있는 포즈를 잡을 수 있도록 할게요. 사오정이 물갈퀴 같은 발을 하고 있기 때문에요, 양발을 전부 다 안쪽으로 넣기에는 이 안쪽에 의자가 굉장히 좁습니다. 그리고 당연한 얘기지만 손오공도 그랬는데 다리 안쪽이 바깥으로 좀 빠져나와 있어야지 멋있죠. 미친, 나 진짜.